안녕하세요. 션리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사우스서리에 위치한 신규 분양 타운하우스 The Oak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오크는 사우스서리에 위치하고 있고 밴쿠버 airport까지 사십 킬로미터, 유비씨까지 사십팔 킬로미터, 밴쿠버 다운타운까지 사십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자세한 위치는 사우스서리의 킹조지 블리버드와 이십팔 번 Avenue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학교는 세미아무 Trail Elementary School이 일 점 칠 킬로미터, Secondary School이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주변의 편의시설로는 세이브온푸드와 캐네디안 타이어가 육백 미터, 초이스 마켓이 일 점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주변에 크레슨 비치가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화이트락 비치는 사 킬로미터 지점 떨어져 있습니다. 총 사십일 개의 유닛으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사 bedroom과 삼 점 오 개의 bathroom 구조를 가지고 있는 타운하우스가 대부분입니다. 대부분의 사이즈는 천구백 square feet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네 개의 bedroom과 삼 점 오 개의 bathroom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 층은 side by side garage와 방 하나, 욕실 하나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이 층은 거실과 화장실, 부엌과 발코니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삼 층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세탁 공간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더 오크의 외관의 모습입니다. 예상 completion은 이천이십일 년 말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입주할 예정입니다. 욕실의 모습이고요. 거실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fireplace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된 조건입니다. 바닥은 전체가 다 laminate floor고요. 제가 sales center를 방문했던 시점에 정전이 되어서 지금 내부 공간에 불을 켜지 못해서 다소 어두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가전제품은 대부분 삼성 가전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Heating 방식은 Forced Air Heating이고요. 에어컨도 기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Main floor의 층고는 구 피트고요. 하얀 벽체에 상당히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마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fireplace도 기본으로 포함된 제품입니다. 층고 높이가 십이 피트나 되는 master bedroom의 모습입니다. Master bedroom 옆에 있는 욕실이고요. Strata fee는 square feet당 십육 센트고요. Amenity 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와 클럽하우스가 제공됩니다. 세탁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주 넓은 세탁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캐비넷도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The Oak는 사우스 써리에 위치하고 주변이 단독주택들로 구성되어져 있어서 상당히 조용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 모두 다 도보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분양 조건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유닛은 four bedroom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디파짓은 십 퍼센트, 예상 입주일은 올해 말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입주할 예정입니다. 월 strata 비용은 square feet당 십육 센트, 가스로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heating 방식이고 에어컨이 포함되어 있고요. 거실에 fireplace가 포함된 조건입니다. 뜨거운 물이 떨어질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나비엔 순간 온수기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사우스써리에 위치한 신규 분양 타운하우스 더 오크입니다. 본 타운하우스 구매 희망하시는 분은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